주식회사 미래엔비텍. 국민 소득 향상에 의한 국제 교류가 활발해져 항공교통의 증가로 동북아 지역 허브공항의 선점에 따른 국제공항의 규모가 대형화되고 공항 확장으로 터미널 내 수화물 처리 물동량의 증가로 수화물 처리 시설이 증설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공항 수화물 처리 시스템 핵심 부품을 기술 개발하여 인천공항 이용 고객에게 더욱 빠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래엔비텍의 주 공항 수화물 처리 시스템 핵심 부품 기술인 에이치에스디는 공항 및 물류 시스템에서 수화물의 경로 전환 시스템으로서 설계, 제작, 시험 평가에 이르는 전 과정을 자체 기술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존 기술과의 차별성으로는 터치 스크린을 통한 운영 데이터 및 장비 제어 기능, 홈 포지션 위치 지정 가능, 동력 전달 장치의 분리, 제거, 조립이 편리하도록 각각의 축 load arm이 분리형으로 설계, flaps 및 벨트 처짐 방지를 위한 구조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내 특허 및 씨이 안전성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캐로셀 컨베이어는 공항 출발, 도착 지역의 수화물 수취대 컨베이어로서 설계, 제작, 시험 평가에 이르는 전 과정의 자체 기술을 확보와 모듈화를 통해 다양한 환경 조건에 맞춤 설계 및 제작이 가능합니다. 기존 제품과는 다르게 폴리우레탄 벨트와 에이아이 체인 링크의 마찰식 운전으로 소음 및 슬립 발생을 최소화하였으며 슬레이트 범퍼 부분은 고품질의 우레탄 소재를 사용하여 파손, 스크래치 및 변형이 적습니다. 휠 부분 또한 고품질의 우레탄 소재 사용과 우수한 기술력으로 변형 및 파손이 적고 내마모성이 우수합니다. 현재 국내 특허 및 씨이 안전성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미래엔비텍은 에이치에스디와 비에이치에스 캐로셀 컨베이어의 기술을 보유한 전문 기업으로 수입 대체 및 국내 수요로 인한 국산화율 구십오 퍼센트가 가능하며 수출 기반을 확보하여 유럽, 아프리카, 중동, 동남아로 수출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수요자를 충족시키며 국내 공항은 물론 해외 신설 공항에 적용하여 세계로 나아가는 미래엔비텍이 되겠습니다.